몬스터 차일드를 쓴 작가 이재문입니다. 일단 처음부터 뭐 작가를 꿈꿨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 교사가 되고 나서 나는 어떻게 이제 아이들하고 만나야 될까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던 와중에 책으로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는 선생님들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저 나름대로는 운명적으로 그분들하고 만나게 된 거예요. 그분들이 몇 분의 선생님들이 책을 쓰고 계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도 아, 내가 무슨 책이야 이러면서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또 그분들이 이렇게 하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나도 한번 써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또 아이들하고 책 수업을 하면서 또 동화를 많이 보게 되잖아요. 아, 이런 책이 있으면 아이들하고 더 재밌게 활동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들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당선을 염두에 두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안 되면 내가 뽑아서 애들하고 같이 읽으면 어떨까 싶어서 시작을 했고, 그게 이제 계기가 돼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 줄거리를 생각했던 건 아니고요. 좀 괴물이 된 혹은 뭐 몬스터가 된 아이들의 활약상을 그려보면 어떨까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초안으로 해서 글을 써보기도 했거든요. 그렇게 하던 와중에 아이들에 대한 혐오가 생각보다 좀 주변에 만연해 있다라는 걸 좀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걸 또 어떻게 작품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걸 두고 또 고민을 했던 거예요. 그거 아이들의 혐오받는 아이들의 그 뭐 생활상을 막 그려볼까 막 그러다가 뭐 어느 날 그냥 이 두 개가 합쳐지더라고요. 아, 그래, 그러면은 괴물이 된 아이가 세상에서 어떤 시선을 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녹여보자 하니까 이게 완전히 이야기가 달라지더라고요. 틀이 바뀌어서 처음에는 히어로물을 쓰려고 했던 것이 어느덧 그 아이의 그 능력이 아이의 족쇄가 되어버리는 이야기로 바뀌었고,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야기가 발전된 것 같습니다. 판타지나 SF 소설은 일종의 배경이 되게 중요한 소설인데, 그 배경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있잖아요. 그 배경 자체가 어떤 문제점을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배경과 주인공이 대척할 수밖에 없고, 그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아픔이나 어려움들이 조금 더 두각이 되게 설정을 좀 해줘야지 그럴수록 또 배경도 빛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MCS라는 그 질병을 둘러싼 사회적인 시선이라던가 이 병이 정말로 현실 세계에 있다면 벌어질 법한 일들을 작품 속에 녹여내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로 이 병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다면 사람들이 어떻게 그 아이를 대할까, 그리고 이런 센터들이 우리 집 앞마당에 들어온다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그건 사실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MCS라는 것을 질병으로 설정한 것도 그런 의미인데요. MCS라는 것도 사람들이 붙여준 이름일 거고, 어떤 현상을 놓고 사람들이 붙여준 이름일 거고, 그리고 그것을 장애나 질병으로 다루기로 사회에서 약속을 했겠죠. 옛날에는 중세시대였으면 얘는 지금 악마한테 뭐 이렇게 씌었다 이러면서 막 어떻게 했겠지만, 현대사회에서는 그것을 과학적으로 다루다 보니까 의학적으로 질병으로 혹은 장애로 이렇게 다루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요. 뭐 모든 질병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요. 어떤 질병들은 그렇게 또 약간 취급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것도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박쥐 사회가 있다면은 그 사회에서 제가 그 사회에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전 초음파를 못 쓰잖아요. 그러면 저는 장애가 있는 거예요. 전 눈을 보잖아요. 눈으로 보잖아요. 어둠 속에서 빛이 없으면 못 보거든요. 저는 장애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죠. 사회에 따라서 어떤 특성이 장애가 될 수 있는 거고 아닐 수도 있는 거고, 현대 문명에 맞지 않는 어떤 특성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MCS도 아마 그런 식으로 다뤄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괴물로 변하는 특성이 사람들한테 특별히 해를 끼치지 않고서는 잘못된, 그 과연 그러면은 해로운 질병인가라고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학교에 안 맞아서 그것들을 좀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으로서 약물을 사용하긴 하는데, 만약에 그 아이가 학교에 안 다니는 아이였다면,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개방적인 곳에서 활발하게 자기의 에너지를 분출할 수 있는 환경으로 갔다면은 그 친구는 장애가 아니겠죠. 네. 상처받은 이제 치유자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제 책 이름이에요. 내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나의 상처가 또 다른 누군가한테 치유의 원천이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한이하고 연우도 마찬가지로 한이에게 있는 상처, 연우에게 있는 상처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줄 수도 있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두 친구 다 결핍이 있는데 마치 이제 퍼즐처럼 퍼즐이 한 군데는 비어 있고 한 군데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서 다른 퍼즐에 맞춰지는 것처럼 그렇게 한이와 연우가 서로에게 맞춰질 수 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상처를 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치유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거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한이와 연우는 언제 어디에서든지 만날 수밖에 없었다. 한이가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운명의 반쪽은 언젠가는 만나게 되어 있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작품 속의 시간이고 배경이었던 거죠. 그래서 뭐 저는 이 이야기가 필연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프로필에다가 그 어른 여행자라고 써놨거든요. 이제 그 말뜻을 쭉 풀이해 보면은 어린이 나라에 여행을 간 어른 여행자라는 뜻인데요. 제가 있는 학교는 어린이들이 상당히 많은 곳이에요. 그 아이들이 대다수고 저는 소수인데 이게 어떻게 역전이 돼서 아이들보다 제가 더 많은 어떤 힘을 행사할 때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저는 그 아이들의 속에 깊이 들어가기가 조금 힘든 이방인의 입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밖에서 아이들을 바라보지만 제가 힘으로 그 아이들한테 군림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관찰하고 그 아이들한테 조금 더 스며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입장으로 살아가자 하는 입장인데, 그런 식으로 아이들을 가만 바라보고 있으면은 어린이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는 어린이는 어린이다라고 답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뭐 어린이들은 자기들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들이 있고 자기네들이 공유하는 문화들이 있거든요. 근데 밖에서 봤을 때 그 문화와 생각들이 어리석어 보이거나 혹은 한때 그냥 치기 어린 장난으로 이렇게 치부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우주의 어떤 외계인을 만나면 그들의 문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들의 문화를 그냥 미개하다고 치부하지 않고 하나로 존중을 한다고 친다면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아이들의 문화 또한 하나의 완전한 어떤 특성이라고 보아줄 수가 있는 것 같거든요. 아이들은 그 자체로 온전한 하나의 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물론 잘못을 할 때도 있고 그리고 뭔가 좀 더 배워나가야 될 때도 있겠지만 그 아이들의 생각이나 그 아이들이 바라보는 시선 같은 것들은 온전히 존중돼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 너희들처럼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내가 보지 못하는 것들이 너희들 눈에는 보이는구나 하고 인정해 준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들이 더 다양해질 것 같아요. 이야기를 쓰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 제가 이야기를 읽고 혹은 이야기를 감상하고 이야기를 즐기면서 느꼈던 그런 감정들이 너무 좋아서 글을 또 이렇게 쓰기 시작하게 된 것도 있는데, 글을 쓰면서 또 좋은 점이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의 작품을 읽는 것보다 제 작품을 읽을 때 훨씬 깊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인물들의 그 감정에 공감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머리를 쓰는 과정에서 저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캐릭터를 막 감정을 쓰다 보면은 우리 반의 어떤 친구가 이해가 될 때가 있어요.
이 어른의 어떤 모습을 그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 어른이 제 모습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타인에 대한 이렇게 이해가 넓어지는 그런 아주 좋은 경험도 했거든요. 그래서 막 욕심 부리기보다는 이런 좋은 경험들을 차곡차곡 쌓아간다는 의미에서 이야기는 계속 쓸 것 같고, 바람이 있다면은 저희 반 애들하고도 그런 작업을 좀 하고 싶어요. 그래서 좀 이야기 좀 시도는 해봤거든요. 아이들하고 소설 쓰기라던가 이런 거. 근데 애들은 좋아하진 않아요. 굉장히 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친구들이 있어요. 소설가가 되고 싶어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는 또 그런 한번 작업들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쓰고 있는 거는 많죠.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다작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를 깊이 있게 수정을 막 1년, 2년, 3년씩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좀 다양한 이야기들을 쓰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세계를 만들어내는 게 재밌으니까요. 저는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해요. 만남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두 사람이 만나서 이뤄지는 어떤 케미나 이런 것들을 관찰하고 그것들을 받아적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네.